하늘을 수놓은 수많은 별자리들, 고대 사람들에게 이 별자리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제 역사와 사랑에 빠질 시간, 밀하! 반갑습니다, 밀크티 친구들. 오늘은 별자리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아, 갑자기 볼빨간 사춘기 별 보러 갈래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나는데, 별자리를 딱 보고 있으면 이게 하늘에서 막 이런 많은 별들을 보면 정말 나는 우주의 한 티끌처럼 느껴지고, 뭔가 좀 고민이 많을 때 이렇게 하늘 보면서 이렇게 정말 우주로 생각을 하면 조금 생각이 정리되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옛날 사람들에게 이러한 별자리는 어떤 의미였을지 오늘은 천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 강 별을 볼 줄 알았던 나라 고구려 이야기, 고구려의 천문학 이야기, 한나쌤의 역사 스캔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이 뒤에 있는 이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천상분야 열차 지도라고 해서 별자리를 다 기록을 해놓은 조선시대의 엄청난 진짜 기술의 결과입니다. 유물입니다. 이것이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고구려의 천문학을 이어서 이렇게 기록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고구려는 얼마나 천문학이 발달했던 국가일 거, 국가였을까요? 자, 일단은 고구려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나라 최초의 별자리인 고인돌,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북 청주시에요. 아득이 고인돌이라는 게 있어요. 이름도 특이하죠. 아득이 고인돌에는 이렇게 북두칠성, 뭐 이런 전갈자리 이런 식의 별자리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로 고인돌이 이렇게 있으면 그 덮개돌에 이렇게 시신이 이렇게 있으면 바라보는 여기에 기록, 안쪽에 기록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왜 고인돌 덮개돌에도 별자리를 기록을 했을까? 근데 사실 이런 어, 하나의 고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무덤. 이 무덤에다가 별자리를 기록해 놓는 건 쭉쭉 고구려까지 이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별자리는 고인돌 때부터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고대인들에게는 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별자리가. 가야에도 별자리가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함안 아라가야 고분에서 나온 별자리 유적을 보면은요, 역시나 이렇게 북두칠성, 전갈자리, 궁수자리 이런 별자리가 그대로 되어 있고 지금 하늘의 별자리와 똑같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고분에서도 이런 덮개돌에서 이런 고분의 별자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꼭 고분에는 왜 꼭 별자리를 기록을 해놨을까요? 자, 그럼 고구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는 아름다운 그림으로 별자리를 남겨뒀는데요. 자, 이 뒤에 보면 이것은 유명한 견우직녀도입니다. 그 고분 중에서도 엄청나게 벽화가 많이 그려있는 벽화 맛집 고분이 있는데 바로 덕흥리 고분군입니다.
덕흥리 고분군에 가면은요, 이렇게 견우와 직녀 그림이 있고 이 가운데 은하수가 흐르고 있죠. 이렇게 소를 몰고 있는 견우, 견우와 직녀 이야기는 친구들 다 들어봤죠? 일 년에 한 번 칠월 칠성날에 만난다는 견우와 직녀. 이게 이미 고구려 벽화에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직녀가 되게 슬픈 눈빛으로 견우를 보고 이 견우가 슝 가고 있고요. 이 위쪽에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잘렸는데 북두칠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은하수라는 것도 하늘의 그 은하수를 가지고 견우와 직녀 이야기를 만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늘의 천문학과 관련된 이야기가 바로 견우와 직녀 이야기고 이 그림이 바로 견우직녀도입니다. 그래서 은하도, 은하수와 북두칠성이 그려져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는 근데 사실 이 그림 하나하나만 이렇게 해석해봐도 할 얘기가 되게 많아. 여기에 인면조도 있거든. 사람 얼굴 모양의 이런 새들도 있고요. 특이한 동물들도 많이 그려져 있어요. 특히 고구려의 이런 벽화에는 상상의 동물들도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 방금 잘린 그 북두칠성을 위에 실어봤어요. 자, 딱 누가 봐도 북두칠성이죠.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로 별자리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야. 아까 그 견우직녀도 그 위에 있는 북두칠성이에요. 덕흥리 고분군에는 이렇게 뚜렷한 북두칠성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 말고도 벽화에 수많은 별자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덕흥리 고분군은 그 별자리 이 동그라미를요, 조금 작게 그리기도 하고 크게 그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뭐 이런 식으로 별자리를. 그 이유가 왜 그런 거냐면 이 실제로 이 동그랗게 그린 이 별자리 모양이 크게 그린 거는요, 별이 더 환하게 비춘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그 별의 빛 세기를 가지고 이게 몇 광년 쓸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지 그런 과학적으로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 사람들은 계산은 할 수는 없었지만 빛의 그런 세기까지도 이렇게 그림으로 크기로 표현을 했다라는 거지. 그 정도로 디테일한 별자리 그림을 이미 고구려 때 그렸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도 정말 신기하다는 거. 그래서 고구려인들이 별자리에 대한 신앙이나 별자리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았다라는 거를 이 고분의 벽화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고대로부터 천문학은 되게 중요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별자리를 보면서 계절을 우리가 점칠 수 있었고, 이 별자리를 통해서 이 북두칠성이 흐리게 보이냐 진하게 보이냐 그것에 따라서 날씨를 점칠 수 있어서 그때 당시에는 농업시대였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막 태풍이 온다던가 비가 오고 안 오고에 따라서 농사가 막 완전 망하거나 농사가 막 흥하거나 이렇기 때문에 천문학은 즉 농업국가에게 너무 필요한 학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천문학을 중시했다라는 겁니다. 이 실제로 아라가야 덮개돌에서 이런 식의 별자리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별자리, 전갈자리 이런 별자리 자체가 고대 사람들에게는 먹고 사는 거와 직결된 너무나 중요시했던 그런 천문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천문학은 고구려 때 특히 발전을 하지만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발견한 건데 신흥리 오줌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그 오줌바위에는 수많은 별자리가 기록되어 있고 거기다가 심지어 북두칠성이 있어야 될 자리에 이러한 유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판 알죠, 친구들? 이렇게 독에 걸린 목, 이렇게 가운데 있고 이렇게 유판. 윷놀이가 이런 천문학을 표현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게 유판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 보면서 이것이 북두칠성을 의미하고 가운데다가 북두칠성을 딱 네 개를 놨을 때 이런 유판 모양이 나온대요. 그래서 요거에도 막 연구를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줌바위에 다양한 별자리와 함께 북두칠성 자리에 원형 유판 도형이 명확하게 새겨 있는 것도 신기하다. 유판도 천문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윷놀이가 또 그러한 운, 재밌는 게임이었다라는 거죠. 친구들 명절에 윷놀이 하나요? 재밌는데 막 서로 잡고. 그러니까 이 유판도 별자리에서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좀 재밌어지죠? 자, 그래서 어쨌든 고구려의 천문학은 특별했습니다. 고구려의 이런 벽화에 보면은요, 이런 별자리를 지금 노란색으로 바꿔놓은 건데 실제 밤하늘의 별자리를 그대로 옮겨놨다라는 거죠. 지금 고구려의 특별한 모주림 구조 천장에도 별자리가 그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고구려의 고분 중에서 정말 수많은 고분에 별자리가 이제 막 나오는데 그러한 별자리를 모으고 모아서 전체 별자리를 조선시대에 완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고구려의 천문학이 발전하지 않았다면 천상열차 분야지도는 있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고구려 사람들이 이렇게 별자리, 이런 천문학의 발전을 했다니, 우리가 흔히 고구려는 막 말 타고 활 쏘고 그런 식의 막 이렇게 무예, 그런 싸움, 그런 걸만 중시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천문학이라는 우수한 그런 학문적인 그런 기술에도 발전했다라는 부분이 아주 대단하다라는 거죠. 사실 그 고구려 부분은 좀 안타까운 게 이게 북한에, 북한이나 중국의 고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연구가 우리가 실제로 가서 보고 자주 보고 연구하고 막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아직 그런 미스터리가 많이 밝혀지지 않다, 않았다고 하는데 신라의 고분이나 가야의 고분, 백제의 고분들은 지금 우리나라가 활발히 연구 중이에요. 안타깝게도 좀 통일이 지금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연구가 진행되지 않은 부분이 되게 안타깝습니다. 고구려는요, 물론 다 도굴이 돼가지고 유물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벽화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고구려는 특히 벽화가 남아있는 고분들이 많아서 고구려사 연구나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 세계관에 대해서 연구할 게 진짜 많습니다. 자, 천문학의 연구가 어떤 식으로 이어지게 되냐면요. 고구려 때 연구가 이제 쭉쭉쭉 이어져서 통일신라 때도 천문학을 중요시합니다. 선생님이 진짜 많은 이야기를 갖고 있는 이 첨성대를 이제 보여주는데요. 첨성대는 선생님이 워낙 이 첨성대가 도대체 어떤 식으로 별을 봤던 걸까라는 그런 고민, 그런 연구, 뭐 논문 같은 것도 이제 참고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사실 첨성대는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어떻게 첨성대냐? 여기에 올라가서 본 거냐? 아니면 여기 누워서 본 거냐? 아니면 여기다 망원경 놓고 본 거냐? 어떻게 봤는지는 안 알려주면서 이게 그냥 첨성대다, 천문학 연구를 했던 곳이다라고 하면 도대체 어떻게 본 것이냐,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선생님이 진짜 유튜브에 한 삼사십 분을 이야기를 한 게 있거든요. 나중에 꼭 보세요. 되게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아요. 뭐 선덕여왕의 몸매를 어필한 선덕여왕을 그냥 상징했던 그러한 건축이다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웃긴 거는 어떤 사람은 여기다가 이제 그런 감옥이다. 죄수를 놓으면 여기서 이제 죄수가 잘 있는지 이제 보관하고 먹을 것만 넣어줬던 것이다. 그리고 왜 이게 첨성대면 입구를 밑에다가 놓으면 될 것을 왜 이렇게 높게 했을까? 사다리를 걸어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 해놨단 말이죠. 그런 것도 참 신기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이 설에 관한 거는 선생님의 유튜브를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통일신라 때도 첨성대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계속 천문학 연구는 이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첨성대는 아마 올라가서 봤을 것이라는 게 가장 지배적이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좀 흥미로운 카메라 옵스큐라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게 제일 요즘 신빙성이 있어 보이고 왠지 되게 흥미롭던데, 왜냐면 이 바닥에 먹물 자국이 발견이 됐어요. 첨성대 바닥에. 그러고 여기 부분이 구멍이 작아. 그러니까 이거가 하나의 친구들 그런 카메라 옵스큐라 잠망경 이런 거 들어봤나요? 카메라 옵스큐라는 조그만 바늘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거꾸로 상이 맺히게 하는 겁니다. 카메라의 원리죠. 그래서 여기에 먹물을 만약에 놔뒀고 여기에 조그맣게 구멍을 놨다면 옛날에는 깜깜한 그런 밤하늘이 여기 상이 맺혀서 여기에 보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또 예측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 첨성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흥미로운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통일신라 때까지 천문학 연구가 이어지고요. 고려시대까지도 첨성대가 이어집니다. 이게 고려시대의 첨성대인데요. 이제 고구려를 계승한 고려시대에도 천문학 연구는 활발하게 진행이 됐고, 특히 별자리에 대한 연구, 천문학에 대한 부분은 아주 흥미롭게 기록을 많이 해놨습니다. 실제로 개성에 이런 첨성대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우주의 그런 이런 뭐 이동의 원리라던가 그런 거를 담은, 그래서 훨씬 더 그 통일신라 첨성대보다도 조금 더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첨성대죠. 자, 이렇게 천문학 연구가 이어졌기 때문에 천상분화열차도 만들 수 있었고, 어, 천상분화열차도 만들 수 있었고, 이렇게 혼천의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예요. 자, 보면 이런 천문학의 연구가 조선시대까지 이어집니다. 이 천상분야열차 지도는요, 너무나 세밀하고 지금의 거의 하늘의 별자리와 일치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여기에 보면 봐봐요. 카시오페 자리 뭐 이런 그런 뭐 북극성, 우리 선생님 모든 별자리를 다 알진 않지만 이런 별자리가 그대로 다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선생님이 따로 사진을 실으려도 안 실었는데 운주사라는 곳도 있어요. 운주사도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절인데 운주사는 그 안에 천불 천탑의 전설이 있는 그러한 절이에요. 거기 가면은 탑이 호떡처럼 대충 쌓아놓은 탑도 있고 수많은 탑들이, 민중들이 지었던 탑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최근에 그 탑들의 위치가 하늘의 또 별자리랑 똑같다라는 기-, 그런 연구가 나왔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운주사에는 북두칠성, 큰 이렇게 동그란 돌로 북두칠성을 박아놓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절 자체가 또 별자리를 표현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화재 중에 이렇게 별자리를 표현한 게 특히 많아. 그래서 왜 이렇게 별자리에 집착하고 천문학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던 걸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쨌든 고구려 때 남겨뒀던 그런 천문학적인 지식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이어져서 조선시대에 태종 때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만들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리 고유의 천문학 디엔에이가 쭉쭉 이어진 것이 아니냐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우리나라는 좀 유교적인 나라고 뭐 조선시대에는 이런 과학기술이 발전이 안 됐고 너무 유교에만 치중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지만 조선 전기에는 이런 천상열차 분야 지도라던가 뭐 세종대왕 때도 뭐 한글을 창제하고 뭐 측우기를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이 조선 전기에는 과학기술도 크게 발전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조선 후기로 가서 그런 식의 과학 테크놀로지가 많이 발달을 못한 부분도 있지만 조선 전기만 하더라도 고려를 이어가서 계속해서 과학기술이 발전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지도뿐만이 아니라 우주의 그런 만물이 도는 그런 부분에도 관심을 가져서 만든 것이 바로 혼천이에요. 그 뒤에 만 원짜리 뒤에 있는 거. 그래서 만 원짜리 보면 혼천이가 기록이 되어 있죠. 실제 혼천이 모습입니다. 지구가 이렇게 있고 우주가 있고 지구의 뭐 지구와 달, 공전, 자전까지 이 혼천이에 다 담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막 프랑스 사람이나 외국 사람들이 보고 극찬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조선시대에 이런 생각을 했지? 우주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정립이 되어 있으며 이렇게 움직이는 혼천이를 어떻게 만들 수 있었냐며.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의 그런 문화재나 유물 보면 우리만 되게 흔하게 생각을 하고 아, 이게 뭐야? 뭐 이렇게 지구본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 외국 사람들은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프랑스의 어떤 연구가는 이 혼천의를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자기만의 작은 프랑스식 혼천의로 만들기도 하고 요즘 기술로도 이것을 만들 때 깜짝깜짝 놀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천문학적인 이 디엔에이는 아주 고대 고인돌로부터 고구려 때 엄청 발전을 하고 그것이 통일신라 고려까지 이어져서 조선시대에 이렇게 꽃피우게 됐다라는 거.
그래서 이 특히 고구려는 이 수많은 고분의 별자리를 기록을 하고 별자리에 대해서 특히나 관심이 많았던 나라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구려의 그런 천문학적인 별자리 연구가 진행되지 않았다면 조선시대에 그런 지금 남아있는 천상분야 열차 지도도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별 좀 볼 줄 알았던 그 고구려. 그러니까 고구려는 진짜 광개토대왕이 막 영토를 넓히고 막 싸움 잘하는 그런 고구려뿐만이 아니라 머리도 좋았었던 고구려라는 겁니다. 이런 혼천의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나라의 천문학적인 디엔에이가 가장 활발하게 꽃피었던 데가 바로 고구려 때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고구려는 별을 볼 줄 알았던 나라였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고구려의 천문학적인 발전, 고구려, 별자리가 발전했던 고구려에 대해서 고구려의 좀 새로운 모습을 이야기를 해봤어요. 선생님은 특히 이런 고구려사의 연구가 정말 아쉬운 게 고구려사의 그런 연구에 관련된 모든 말 고분이나 그런 유물들이 북한 아니면 중국에 남아있어서 직접 볼 기회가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제 나는 뭐 다른 건 모르겠고 빨리 통일이 돼가지고 이런 고구려사의 연구가 아주 더 많이 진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고구려사가 되게 관련된 신비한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그리고 특히 고분을 보면 그 고분에 그려져 있는 어, 막 생활상들이 되게 발전이 많이 되어 있고 별자리도 많이 기록이 되어 있고 다양한 상상의 동물뿐만 아니라 그 안에 뭐 예를 들어서 고구려의 왕도 아니고 그냥 하나의 제후인데도 불구하고 세계 여러 사람들이 조공을 바치러 온 그런 그림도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고구려란 나라는 어디까지 발전한 나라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연구가 진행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배운 고구려 별자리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내 머릿속에 저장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고구려는 언제 건국이 되었나? 자, 고구려는 기원전 칠십오 년, 약 일 세기라고 하죠. 일 세기에 바로 부여의 이주민 세력을 끌고 온 고주몽, 그죠? 주몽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고, 이제 고주몽이 졸본성으로부터 이제 고구려가 시작이 됐는데요. 태조왕, 여기서 선생님이 태조왕을 굳이 싫은 이유가요. 주몽이 태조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에요. 태조왕은 다른 사람이고요. 고주몽은 우리가 동명성왕이라고 부릅니다. 동명왕 혹은 동명성왕 이렇게 불러요. 달라요. 그래서 시조는 태조왕은 주몽이 아니라는 거. 자, 어쨌든 태조왕 때부터 계루부 고씨의 왕이 독점으로 국가의 기틀을 마련하면서 왕권을 강화하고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을 하게 되죠. 자, 고구려의 천문학에 대한 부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구려의 고분벽화가 백삼 기나 남아있어요. 참 그림도 많이 그렸던 고구려인데요. 그 중에서 스물네 군데의 별자리 그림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별자리 그림은 지금 현재 하늘의 별자리와 거의 일치한다라는 거. 그리고 심지어 지금 없는 별자리까지 거기 기록이 되어 있어요. 별자리는 시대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 계속 바뀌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히려 지금의 천체 연구와 연결해서 그때 당시 연도에 천체 연구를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별자리 그림이 남아 있다라는 거. 그래서 독자적인 천문 체계를 고구려가 보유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고분이 바로 덕흥리 고분인데요. 덕흥리 고분은 거의 뭐 그 무덤의 모든 면에 다 그림이 그려져 있고 거기에 수많은 별자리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천문벽화로 유명한 고분이 바로 덕흥리 고분인데 다양한 별자리 벽화가 남아져, 남아 있어요. 카시오페아 자리, 왕관자리, 오행성 이런 그 북극성들 이런 것들이 오십구 개의 별자리가 덕흥리 고분에 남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친구들 나중에 꼭 덕흥리 고분의 그림들을 좀 하나하나 검색을 해서 보면 되게 좀 신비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와, 고구려 때 되게 잘 살았다. 막 거기 보면 정육점 그림도 있고 고기 먹었던 그림도 있고 그런 사신의 행차라던가 그 왕의 행차 그림이 남아있는데 아주 발전한 문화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고구려는 독자적인 천문학, 별자리가 발전이 되어 있는 그런 나라였다라는 거. 자, 그럼 관련해서 문제, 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고대 국가 중에서 가장 천문학이 발달하였던 국가는 오늘 배운 고구려죠. 고구려고 남아있는 고분벽화 백 기 중에서 이백이십사 기의 별자리 그림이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고구려의 그 별자리 그림이 나중에 조선시대의 천상열차 분야 지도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다양한 고구려의 고분 중에서 아까 견우직녀도라던가 북두칠성 그려졌던 그 고분은 모두 덕흥리 고분이에요. 덕흥리 고분군에서는 다양한 별자리와 견우직녀도 북두칠성 그림들이 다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고구려의 벽화는 별자리를 떼고는 얘기를 딱 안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은 선생님이 서, 보여준 사진 말고도 정말 많은 영상과 사진들이 남아있으니까 친구들이 많이 열심히 구글링 해가지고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별자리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지금도 천체 연구나 별자리 연구, 우주에 대한 연구는 우리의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고대의 별자리 그림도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별자리의 변화도 그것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고대에도 이런 우수한 천문학이 발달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구려 이야기를 하면서 쭉쭉 우리나라의 천문학 발전도 한번 짚어봤습니다. 선생님은 이 부분이 되게 많이 흥미로웠거든요. 친구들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정말 어, 사심 가득하게 우리 역사 이야기를 담아서 재미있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역사 스캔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